1년 전부터 다른 것도 아닌 머리카락이 이유 없이 빠지기 시작하였는데 머리를 감을 때나 머리를 빗을 때 한 움큼씩 머리카락이 빠졌다. 마치 암 환자들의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처럼 심각한 양이었다. 원래 내 머리숱은 워낙 많아서 미용실에서조차 우스갯소리로 파마약이 다른 사람들보다 2배나 더 들어요 라고 할 정도였다. 그래서 처음에 조금 빠지기 시작할 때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였고 내 머리 숱이 이제야 정상적인 수치되어 펌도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내심 좋아하기도 했다. 그런데 이 빠지는 양이 초반보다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이젠 원형 탈모증을 고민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다. 내 머리숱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동안 많이 빠졌어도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아직까지는 정상적으로 보여서 내가 탈모증으로 고민하고 있다고 해도 공감을 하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심각성을 인지하고 병원에 갔으나 원인을 알 수 없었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 탈모증을 고쳐주시기를 기도하며 동시에 탈모치료 병원에 가서 치료를 시도했으나 오히려 탈모는 더 심해졌고 약물의 부작용으로 하마터면 내 시력을 잃을 뻔하기도 했다. 어쩔 수 없이 치료 중단을 하게 되었고 그 대신 추천하는 복용약을 섭취하며 민간요법으로 자가치료를 하려고 하였으나 그 역시 효과도 전혀 없었다. 그러나 나는 왠지 모르겠지만 항상 내 마음속에는 언젠가는 하나님이 분명히 고쳐주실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다. 그런데 점점 내 머리숱이 빠지는 정도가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심각한 수준이 되어가면서 나는 잠시 고민하다가 내 기도 방법을 완전히 다르게 바꿔버렸다. 처음엔 탈모증을 치료해 주세요 라는 것에서 하나님, 탈모증을 치료해 주시면 제가 간증을 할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표적을 이 탈모 치료로 보여주소서라는 기도로 바꿔버린 것이었다. 만약 치료가 되면 나는 무조건 간증을 해야만 하는 약속을 해버린 것이었다. 24년도를 마무리하면서 겟세마네 40일 작정기도에 돌입하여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쉬지 않고 기도를 하였다. 내 서원 기도문 중에 탈모 치료도 포함되어 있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을 때 40일 작정기도의 과반을 넘어가고 있을 때였다. 나는 금식 기도를 하고 잠이 들었는데 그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을 하나를 안겨주시는 너무 행복한 꿈을 꾸게 되었다. 그 다음날 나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며 거울을 보고 머리를 빗으며 머리를 들여다보는 순간 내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어제까지 속살이 들여다보일 정도로 심각했던 내 정수리가 갑자기 채워진 것이었다. 혹시나 내가 너무 간절했던 나머지 착시현상으로 보이는 나만의 생각인가 싶어 딸방으로 달려가 보여주었다. 딸조차 깜짝 놀라는 것을 보니까 실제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크리스마스 선물에 이적인 것이 틀림없었다. 와, 정말 <laughs> 살아계신 하나님. 영상 제가 사진을 좀 자료를 준비했거든요.
아, 네네. 이게 1번 사진이 제가 <laughs> 그 원형 탈모증 고민했던 사진이고, 지금 밑에 12월 25일이라 적혀 있었죠. 갑자기 하루 아침에 저렇게 채워졌고, 저게 3번 그림이 며칠이 지난 것 같습니까? 이게 불과 한 열흘 정도, 이게 불과 1월 6일 날 사진입니다. 이게 25일이고 이게 1월 6일이니까 한 열흘 하루. 그런데 그 보통 1cm 정도, 한 달 정도 1cm 정도 자라잖아요. 그런데 한 열흘 정도에 저렇게 긴 머리로 그냥 채워졌어요. 예. 할렐루야. 아, 2번, 아, 예. 이거는 조금 이따가요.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치료를 해주셨는데 혹시 주님께서 처음부터 나에게 탈모증이라는 증상을 주셔서 내가 직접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의도된 계획은 아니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게다가 며칠 후에는 하나님께서 또 다른 크리스마스 선물로 두 개의 은사까지 선물로 안겨주시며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차곡차곡 준비시켜 주시고 계시다. 나는 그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언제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가 되고자 한다. 사실 나는 간증을 하겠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미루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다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리시려는 경고를 주시는 것을 느끼고 며칠 전 1월 26일에 불이 나게 목사님께 말씀드려서 이 간증을 드디어 하게 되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게 되었다. 주일에 간증하기로 결정한 한 후 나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하나님, 제가 간증을 하기로 결정했으니까 경고의 메시지로 주시는 탈모의 진행을 멈춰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소서. 이런 모습으로 간증을 해서는 성도들이 믿지 않을 것 같으니까 다시 회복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잠이 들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채워주셨어요. 이게 1월 6일이었고 계속 탈모 다시 또 간증 안 한다고 <laughs> 경고하시다가 그 다음날 저렇게 또 채워졌습니다. 이게 핸드폰 제가 일부러 날짜를 집어넣었어요. 1월 26일, 27일. 확실히 차이가 나죠. 예, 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 제 기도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주님과의 약속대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였나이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사진을 통해서 이 표적을 우리 모두에게 직접 보여주시며 막연하게 그저 느끼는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계시며 우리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우리와 소통하시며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나이다. 주님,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들이 안고 있는 기도와 간구가 우리 자신만을 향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믿음의 기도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소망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긍휼과 선하심으로 축복과 은혜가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간구하나이다.
주님께 사랑과 감사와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